매미가 맞는 거야.
서아야 해놓고.
서아야, 이거 매미야. 매미가 방으로 이게 들어왔다. 거실에 불빛 보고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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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얘 좀 봐, 얘 좀 봐.
매미는 물지는 않아.
빨리 잡아봐. 어?
서아야, 이런 매미 너 우는 소리 알지?
잡아봐. 어, 잡아봐. 어, 어, 야, 잡아봐.
할머니 내려오세요. 이제 그만. 내려와 멀리 찍으세요.
알아서 잡아봐, 얼른. 불빛에 걔가 불 따라왔나 봐.
이제 매미를
아유, 얼른 잡아봐. 나
이제 할아버지가 잡아가지고 밖으로 보내줄 거야.
어, 밖으로 보낸대. 여기서 뜨거워서 안 돼.
응. 서아가 오면은 이 매미를 서아가 볼 수 있게 해줄 거거든.
바깥에 살아라 그래야지.
아, 우는 소리 들리지?
어디 봐, 어디. 기다, 매미다.
매미가 울잖아. 와, 서아가 보고 싶어요. 서아가 보고 싶어요. 서아 찾아왔어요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 얼른 갖다 놔, 이제.
근데 서아가 지금 못 오니까 일단은 밖으로 살려줄게.
됐어, 끝. 어,
서아 다음에 놀러 오면 또 이 매미가 찾아올란가 모르겠다.
찾아봐. 응, 알았어. 얼른 갖다 내놔, 이제. 어. 끝.
서아야, 매미 이뻐?
잘 안 나와.
매미 보내줄게.
옆, 어, 어, 됐어. 얼른 갖다 놔, 이제. 어.